항공 위탁수하물, 같은 일행이면 무게를 합산해서 해줬던 것 같은데요. 같은 카더라 통신 믿고 갔다가 안 된다고 해서 당황하셨나요? 오늘 위탁수하물 합산에 대해 딱 알려드리겠습니다. 인천에 사는 윤모씨, 올해 초 대한항공의 일본 가고시마행 항공편을 이용했는데요. 위탁수화물을 맡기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윤씨의 수화물 무게가 무료 위탁수화물 기준보다 5kg이 초과됐는데요. 윤씨는 같이 온 일행들의 수화물 무게가 모두 20kg도 안 되니 카운터에서 당연히 합산해서 처리해줄 줄 알았지만 아니었던 것입니다. 항공사 카운터에서는 같은 일행이더라도 무게 합산은 불가하며 1kg당 10,000원의 추가 요금을 내라고 안내했습니다. 결국 윤씨는 그 자리에서 캐리어를 열어 일행들의 캐리어로 짐을 옮겨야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윤씨처럼 같은 일행이면 위탁수하물 합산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항공사마다 위탁수하물 정책이 달라서 항공사에 직접 문의해봤습니다. 윤씨가 이용한 대한항공뿐만 아니라 아시아나항공, 에어서울, 에어프레미아는 1인 1개의 수화물이 규정이기 때문에 같은 일행이라도 수화물 무게를 합산해서 위탁할 수 없다고 합니다. 반면 제주항공, 진에어, 티웨이항공, 에어부산은 같은 예약번호로 같은 카운터에서 동시에 수속할 경우 일행 간 무게를 합산할 수 있으며 고객 편의를 위해 일행 간 수화물 무게를 합쳐서 접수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다만 노선에 따라 예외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제주항공의 괌 사이판 노선의 경우 수화물을 인당 개수로 처리해 합산이 안 된다고 합니다.